안녕하세요 여러분, 노창입니다. 오늘 고객 미팅 끝나고 지금 시계를 보니까 4시 37분. 현재 하남 미사 쪽 그리고 고덕 비즈밸리 있는 쪽에서 올림픽대로를 탔는데요. 차에서 지금 온도계를 보니까 36도고 시간은 4시 40분. 저는 원래 평소에 좀 내비를 켜지 않는데 이제 차가 이렇게 지금 막히니까 을지로 사무실까지 가면 몇 시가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보통은 이 시간이면 복귀를 하고 복귀하자마자 퇴근 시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한번 봐볼까요? 을지로 2호선 목적지 설정. 도착 예정 시간 몇 시야?
목적지까지 남은 거리는 약 25.5km. 도착 예정 시간은 오후 5시 28분입니다.
5시 28분에 복귀해서 퇴근하느냐. 물론 이제 다른 스케줄이 있거나 뭐 그러면 사무실 들어갔을 텐데 저희 회사가 5시 반이 퇴근인데 5시 28분에 도착. 와, 다른 일을 보고 가는 게 맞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온도가 더 올라가서 38도가 됐습니다. 차 없이 오늘 제가 정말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차 없이 막 돌아다녔다고 생각을 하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와이셔츠가 약간 옛날 어르신들이 <laughs> 많이 입던 옛날 저희 동네 중앙사 부동산 사장님이 많이 입고 계셨던 약간 모시 같은 그런 재질의 와이셔츠거든요. 시원한 재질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막 돌아다니면서 더웠단 말이에요. 문득문득 이제 만나고 나와서 차에 타면 막 찌는 듯이 더우니까 아, 여름은 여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뭐 컨디션 잘 유지하면서 돌아다닐 수 있는 거는 차는 시원하니까요. 그리고 요즘 차들은 성능이 좋아가지고 땡볕에 놔뒀다고 계속 그 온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블루링크 같은 걸로 이렇게 설정을 해두면 차의 온도를 뭐 20 몇 도 이렇게 딱 유지시켜줘요. 그래서 지가 알아서 환기도 시키고 에어컨도 돌려주고 이러기 때문에 뭐 쪄 죽을 듯이 이렇게 더워지진 않기 때문에 영업하시는 분들은 여름에 보통 이렇게 대중교통으로 많이 돌아다니시는 분이라 하더라도 여름 같은 때는 이게 어떻게 보면 자기 사업인데 사업 비용 투자잖아요.
차를 몰고 다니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운전하고 다니는 사람과 운전하지 않는 사람은 부동산으로서 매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차 없이 고덕 비즈밸리에 있는 건물주를 만나러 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을지로에서. 또 때로는 을지로에서 역삼동. 그건 이제 뭐 2호선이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모든 고객이 지하철역 동선에만 붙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차를 가지고 다니시는 게 좋고, 부동산 업을 하는 사람에 있어가지고 자동차라는 의미는 이동수단이 아니에요. 단순히. 고객과 같이 투어를 하는 그런 답사를 위한 재료이기도 하고, 일찍 출근하거나 퇴근하거나 이런 분들에게 있어서는 시간을 굉장히 단축시켜주는 중요한 수단이고, 저 같은 경우에 차에 여분의 옷이라든지 예전에 제가 승합차를 몰고 다녔을 때는 고객을 여러 명 태우겠다는 그런 생각도 있었지만 그 답사 자체를 완벽하게 준비하기 위한 모든 재료들을 차에다 싣고 다녔어요. 심지어는 아주 오버해가지고 어디서든지 계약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 차에 인버터랑 뭐 프린터, 노트북, A4 용지 이런 걸 다 갖고 다녔어요. 뭐 전속계약이나 일반 계약을 할 때 언제든지 출력할 수 있게. 그리고 전속계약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게 임대차와 매매 관련돼 가지고 한 4개, 5개 정도 그런 종류별 전속계약서가 있잖아요. 그럼 그 종류별 전속계약서에 수수료율 그리고 그 부동산의 주소 요런 몇 개 기입해야 되는 거 빼고 나머지는 도장과 간인을 다 찍어놨었어요. 왜냐면 제가 들고 다니는 파일에서 고객이랑 만나자마자 처음 만나는 고객한테도 전속 달라고 얘기를 하니까. 근데 이제 만약에 그날 전속을 받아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언제 그 다음날 또 만나가지고 전속계약서 작성해요. 그냥 그 자리에서 제 가방에서 바로 꺼내가지고 제가 가지고 다니는 건데 사인해 주십시오 하고 도장을 받죠. 전속계약을 제가 받으라고 이야기를 하면 신입 직원이 아닌 좀 경력이 있는 분들도 아, 그거 뭐 주겠냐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저는 웬만하면 받으러 나가면 대부분 다 저는 받았던 기억이에요. 그거 왠 줄 아세요? 받으려고 마음 먹고 전속 달라고 얘기하는 것과 뭐 줬으면 좋겠는데 아님 말고 이런 거는 고객이 저를 봤을 때 그 눈빛에서 아, 이놈은 안 주면 안 할 놈일세 이러면은 무조건 주게 돼 있고, 또 저는 제가 어떻게 영업을 할지를 다 설명드린 다음에 꼭 <clears throat> 되물어봅니다.
이렇게 영업을 했는데도 안 팔릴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 그 네 말대로 그렇게 진짜로 하면은 팔릴 수도 있겠지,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러면 어차피 전속계약서 찢어버리면 그만인데 오늘 사인해 주시고 두 부 다 사장님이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일주일 있다 제가 올 때 제가 했던 영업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때 찢어버리시고, 오늘 저녁이라도 찢어버리고 싶으면 찢어버리세요. 하지만 일주일 후에 저를 만난 다음에 결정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대신 사인은 오늘 해주십시오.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안 주는 사람이면 저는 일을 아예 안 맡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 이 널린 게 건물이고 저도 에너지를 딱 한 군데 모아야 되는데, 그 첫인상 안 좋은 사람이 끝에까지 좋은 인상으로 남는 경우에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잘 설명드리고, 대신 이제 전속을 받아가지고 어떤 수수료를 확보하겠다는 나만의 이속이 들키면 안 돼요. 들키면 안 된다는 표현은 뭐냐면, 안 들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뭔지 아세요? 아예 그런 생각조차 하지 않고, 아, 내가 이 사람 일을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빨리 팔아드려야겠다, 빨리 채워드려야겠다, 빨리 거래시켜야 되겠다, 그런 진심의 마음을 가지고 고객을 대하시잖아요. 그러면 일도 그걸 따라서 하게 되기 때문에 결과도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오래 일하다 보면 여러분들 그거 알게 되세요. 그 뭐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다. 내가 열심히 한 결과는 열심히 한 나의 노력이 헛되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천호대로에 들어섰습니다. 뭐 구름에 가려가지고 해가 지는데, 아니, 저 멋있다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해가 지고 있습니다. 아까 돌아가서 말씀드리면, 그래서 영업사원들에게 자동차라는 의미는 하루에 3군데 4군데 가서 일할 거를 7군데 8군데 돌아다니면서 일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 이런 거고요. 또 이렇게 더운 날은 내 체력이 바닥이 나지 않게 이렇게 선선하게 나를 A라는 지점에서 B라는 지점으로 이동시켜주는 중요한 수단이고, 나의 컨디션과 에너지를 지켜주는 중요한 수단이다. 그리고 여러분 뭐 가방도 들고 다닐 수 있고, 뭐 자료라든지 뭐 판촉물이나 제가 아까 말씀드린 어떤 서류 종류라든지 이런 것들을 막 들고 이동할 때가 있잖아요. 심지어는 뭐 동료들이랑 같이 이동한다든지 이럴 때 그 바리바리 막 들고 막 이렇게 배낭 메고 이렇게 다니는 것보다 그냥 차에 싣고 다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 을지로에 주차하기가 힘들다. 예전에 제가 강남에서 일할 때 테헤란로의 주차비가 너무 비싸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누구나 돈은 다 아까워요. 저는 무슨 돈을 버리고 다니는 인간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극히 사업자 마인드예요. 내가 부동산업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재료가 필요하지만 차도 그 중에 하나다. 여러분 부동산 일하는데 돌아다니시면서 노트북 안 사고 사무실에서 제공하는 데스크탑이나 만약에 에이전트 같은 경우에는 사무실에서 데스크탑을 제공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컴퓨터 안 사고 일할 거예요? 그 말이 안 되잖아요. 일하기 위해서 컴퓨터 사는 거랑 일하기 위해서 자동차 가지고 다니는 거랑 똑같아요. 예전에 제가 제 팀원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월급쟁이 회사였던 그 대기업 기반의 부동산 회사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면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제가 말은 그렇게 하고 일을 더 하라고 하지만 굳이 속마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해가지고 안 하는 경우에는 그냥 그러려니 해요. 근데 확실한 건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저랑 동급의 팀장이었거나 제 부하 직원들 중에 저보다 하루에 더 많은 일을 하는 사람은 많진 않았어요. 왠 줄 아세요? 아침에 7시 전에 출근하죠. 전무님이나 윗분들한테 업무 보고하고 제 팀원들한테 팀 회의한 다음에 한 10시 전에 밖으로 나가죠. 제 하루의 일상을 생각해보면 차 가지고 다녀라, 주차해주겠다, 기름값 대주겠다 이런 경우 없었어요. 제가 영업사원일 때는 당연히 제가 알아서 했지만 대기업 기반의 부동산 회사 그 P사에 다닐 때도 저는 그냥 제가 알아서 제가 차를 가지고 다녔어요. 왜냐? 저 출퇴근 새벽같이 하는데 편하죠. 업무 보고 끝난 다음에 저는 무려 판교에 있는 건물과 송도에 있는 건물, 서울시청에 있는 건물, 이렇게 광역의 건물 10개 넘게 제가 LM을 했었어요. 그러면 한동안 시청에 있는 금세기 빌딩이 반 이상 비고 판교에 있는 건물도 상당한 면적의 임대차 이슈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저는 이제 전속받은 건물은 제가 하루에 한 번 정도는 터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하다못해 전화통화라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공실이 그렇게 많이 있고 수수료 많이 주는 고객이 전속으로 저한테 일을 맡겨놨는데 어제 그 건물을 채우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일주일에 몇 번은 가서 대면 보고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맨날 가지 못하더라도 그 아침에 일어나면 일찍 회사 가가지고 오늘 만날 고객들한테 해야 될, 어떻게 맨입으로 가서 얘기를 하겠어요. 제가 보고를 하는 그 사람도 저한테 보고를 듣고 자기 윗사람한테 보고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이 보고하기 편하게 제가 뭔가 페이퍼를 만들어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 페이퍼 만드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아침에 일찍 가는 거죠. 그래서 가서 보고서 만들고, 보고서의 핵심은 별게 없어요. 너랑 최근에 만나러 온 이후에 내가 새로 접촉한 고객과 마케팅 진행 사항을 정리해서 그 내용을 대면 보고하고, 그 대면 보고한 내용을 그분이 그 윗분한테 다시 보고하는 거죠. 실질적으로 저 속초 가고 싶게 앞에 설악푸드라는 트럭이 앞에 있네. 새소리였고요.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업무 보고나 요런 부분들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아침에 일찍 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당시 제가 포스코 사거리에서 일하면서 포스코 사거리에서 대중교통도 시원치가 않은데 거기서 판교를 간다? 보통 제 옛날 동료들이나 부하 직원들은 그 똑같은 패턴에서 어떻게 행동을 하자면요. 아침에 출근을 해서 업무 보고서를 만들어요. 그러면 10시 반, 11시가 돼요. 그러면 밥을 먹어요. 그리고 그래도 이제 그 회사 사람들은 성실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자기 시간 좀 쪼개서라도 점심시간 끝나기 전인 한 12시 한 20분, 30분쯤에 판교로 출발합니다. 대중교통으로. 뭐 판교역에 내려가지고 마을버스를 타든지 뭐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가요. 그러면 1시간, 1시간 반 정도 걸려요. 그럼 도착하다 보면 한 2시 되죠. 그 미팅 끝나고 나면 한 3시 되죠. 3시에 판교에서 일이 끝났는데 사무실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5시 정도 되죠. 그럼 5시 반 퇴근. 30분 동안 이제 그 격했던 그 하루의 일 얘기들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있다 보면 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뭘 한 거야, 하루 종일. 그 판교 가서 그 30분, 1시간 보고하기 위해 하루를 보낸단 말이에요.
저는 제가 아침에 와서 보고서 다 만들고 제 윗사람한테 보고할 거 보고하고 제 팀원들이랑 회의한 다음에 10시 정도에 차 몰고 바로 판교 가면은 10시 40분, 50분 정도에 도착해요. 그러면 제 고객인 계열사 그 담당자가 점심 먹으러 가기 전에 2, 30분 동안 업무 보고 딱 하고요. 그분 밥 먹으러 가고 저는 밥을 안 먹어요. 편의점 가서 김밥을 사요. 그래서 김밥을 차에다가 두고 송도나 서울시청으로 출발합니다. 그러면 뭐 그렇게까지 사냐 이렇게 얘기하지는 마세요. 왜냐면 전 저녁을 잘 먹고 사니까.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동을 하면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면 송도든 서울시청이든 다 1시간이면 도착해요. 그럼 온전히 오후가 다 살아있잖아요. 그럼 가는 동안 그냥 차에서 그냥 김밥 주워 먹고, 일본 가고 싶으니까 일본을 못 가니까 그 일본 녹차 마시면서 김밥 먹고 그냥 나만의 그냥 감성을 일상에서 찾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건물에 도착하면 또 그 건물의 담당자나 또 주변에서 제가 마케팅해야 될 임대 마케팅 활동을 하고, 그리고 한 2시 정도 되면 사무실 다시 오면 3시죠. 그럼 paperwork 할 거 하고 제안서 만들 거 만들고 신축 건물도 수주해야 되니까 새로 수주할 것들 있으면 그 아이디어 회의도 하고 제안서 만들고 리서치하고, 그럼 2시간 반 정도를 더 일할 수 있잖아요. 그 일하고 5시 반이 됐어요. 그러면 하루만 딱 지금 생각하더라도 업무량이 좀 다르죠. 근데 그게 일주일, 한 달, 제가 그 회사 7년을 다녔는데 저는 그거 하나는 자부해요. 그 회사를 제가 말한 패턴이 아니라 원래 그 회사의 직원들이 했던 패턴대로 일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 저는 그 업무량보다는 제가 5, 6배 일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계산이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5, 6배 남보다 일했다고 하면요, 7년을 제가 일했으면 20년, 30년치 일한 걸 수도 있잖아요. 왜냐면 저는 제 가슴에 손을 얹고 그 회사를 다니는 7년 동안 진짜 엄청나게 열심히 일했어요. 왜냐, 회사도 저한테 좋은 기회를 줬어요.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오피스 빌딩 2개나 제가 할 수 있는 기회를 줬었기 때문에. 그 건물들은 지금도 현존하는 대한민국 2등, 3등의 건물입니다. 그래서 그런 프라이드를 가지고 돈을 떠나서 한 거죠. 그럼 제 동료들 중에 월급쟁이 태생의 사람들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아니 뭐 네 돈 들여가지고 네 차 끌고 다니면서 기름 태워가면서 그렇게 했을 때 뭐 누가 알아주냐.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물론 그렇게 제가 돌아다닐 때 주차, 기름값, 차도 제 차, 뭐 회사가 해준 게 아니에요. 근데 저는 왜 그렇게 했겠어요? 아, 제 몸 편하잖아요. 그리고 제 몸만 편해요? 일도 더 많이 할 수 있고, 일을 많이 하려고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제 인생이잖아요. 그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그냥 저는 설렁설렁하게 살기는 싫단 말이에요. 사람이 물리적으로 70살 사는 사람이 140살 살 수는 없잖아요. 근데 140살을 산 것처럼 열심히 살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취지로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그래서 영업사원에게는 그런 컨디션 유지와 업무량을 확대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자동차를 가지고 다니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그거는 내가 내 부동산 사업을 하기 위한 사업적인 비용이라고 생각을 해야지, 덤프트럭을 가지고 그 골재를 나르거나 뭐 이런 사업을 하시는 지입 차량 운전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차가 없이 덤프트럭을 운행할 수 있어요? 그거 똑같아요, 부동산도. 그래서 약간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이 더위에 제가 왜 차를 가지고 다녀야 되냐 이렇게 말하는지 이해하실 수 있고요. 4시 57분인데 아차산역을 지났습니다. 아, 회사로 복귀하면 5시 반. 오늘은 지금 5시인데 집이 여기서 멀지 않기 때문에 집으로 바로 가긴 좀 그렇고, 오랜만은 아니구나. 근처에 있는 절에 들려서 삼배를 하고, 그리고 집에 가서 제가 주말에 아파가지고 토요일, 일요일 각각 10장씩 제 새 책에 대한 원고를 쓰기로 했는데 일요일 날 쓰지를 못했어요. 쓰러져 있느라고. 저도 기계는 아니잖아요. 당연히 무리하면은 아플 수 있는데 주말에 몸살을 심하게 앓았기 때문에 그 여파로 밀린 글을 오늘 저녁에 좀 써보고, 내일 고객 미팅도 많기 때문에 그런 일도 좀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마치겠습니다.